안녕하세요. Parking Helper API를 만든 이규원 현대훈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소개입니다. Parking Helper란 지역 내 주차장 정보 조회 API로 경기도 내의 주차장 정보를 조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은 구현 기능입니다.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Open API parsing, tkinter GUI 구현, 주차장 위치 지도 서비스 구현, 지역 내 주차장 위치 검색, 지역별 주차장 개수 그래프, 해당 이메일로 상세 정보 전송, 지역 내 유료 무료 주차장 필터링 서비스, 텔레그램 봇 연동, C와 C++ 연동까지 모두 구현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구현 기능에서 C++ 연동한 내용입니다. Span max라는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함수 안에다가 dictionary 정보를 넣게 되면은 span max에서 그 dictionary 안에 있는 지역과 주차장 개수를 분리해 가지고 그 지역별로 주차장이 몇 개가 있는지 counting 해줘서 return을 해주는 그런 함수를 구현했습니다. 다음 GitHub commit 사항을 보여드리면서 바로 실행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arking Helper API 실행을 해봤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그래프로 양주, 수원, 안산의 뭐 이제 주차장 개수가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산에는 뭐 162개가 있고 수원에는 51개가 있고 이런 걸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제가 검색하고 싶은 지역을 검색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리스트로 주차장 개수들이 모두 주차장 내용들이 전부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무료 주차장만 검색하고 싶으면 이렇게 필터링을 하시면은 무료 주차장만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고, 유료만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유료 주차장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원하는 곳을 클릭하고 주차장 즐겨찾기를 버튼을 누르면 즐겨찾기에 추가됩니다. 이 즐겨찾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제가 즐겨찾기 해놓은 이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추가적으로 뭐 시청 서쪽 이쪽을 이제 즐겨찾기 하고 싶다 하면은 이것도 눌러주시고 다시 가보면은 저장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이곳에 이제 자세한 그 지도를 보고 싶으면은 이 주소를 검색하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지도에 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자세한 내용을 메일로 보내고 싶다 하면은 받고 싶은 메일에다가 이렇게 자기 주소를 적게 되면은 네, 여기 시청 소속에 대한 자세한 정보들이 전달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텔레그램 실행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실행 버튼을 누르고 이 현대운 underbar bot이라는 곳에다가 원하는, 예를 들어 부천의 무료 주차장을 알고 싶다 하면은 주차장 부천 무료로 검색을 하시면은 부천에 있는 무료 주차장을 이렇게 출력해 주게 됩니다. 나는 무료, 유료 주차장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은데 하면은 이제 주차장 부천만 치시게 되면은 부천에 있는 모든 주차장이 출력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텔레그램 보트까지 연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